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2023년 코리아 컨벤션이 시작되는 수원 메세 전시장입니다. 1년에 한 번 미국의 CEO들과 또 과학자들이 와서 도테라 코리아의 제품, 신제품들, 그리고 정말 많은 과학적인 데이터와 관련된 정보들을 제공해주는 컨벤션입니다. 네, 아마 이 수원 메세 전시장에서 도테라 코리아 컨벤션이 처음 진행되는데요. 이제 안에 들어가 보시면은 도테라 엑스포가 있습니다. 각 제품마다의 부스가 있고요. 또 행사장에서는 오늘 도테라에 관한 모든 정보를 알고자 하는 지식들을 트레이닝 받을 것입니다. 오늘 이렇게 도테라 코리아 컨벤션에 오신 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그리고 도테라 코리아 내에서 진행되는 행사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오늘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도테라 코리아 컨벤션이 진행되는데요. 지금 이거는 도테라 코리아 10년간의 연혁입니다. 언제 설립됐고 도테라 코리아가 그리고 지금까지의 연혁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도테라는 개인 회사가 아니고 유한회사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저희 미국 본사에는 7명의 CEO분들이세요.
Hello.